찬송가 216장 성자의 귀한 몸 찬양 드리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은혜 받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통치하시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여 주시고 문제가 이제 해결받게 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이 우리의 삶에 아버지 레마가 되게 하셔서 세상을 이기는 놀라운 믿음으로 또 세상을 이기는 놀라운 이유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음은 대제르지 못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치료의 광선 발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놀라운 돌보심의 역사, 만남의 역사 허락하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특별히 현충일의 아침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애쓰고 애썼던 우리 선열들의 그 수고와 그 헌신과 그 사랑을 결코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희생과 그들의 그 피와 그들의 눈물 속에서 이 나라가 탄생을 하고, 우리도 역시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다음 세대에 이 귀한 나라를 전해줘야 할 사명이 있다는 걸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일터 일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골로새서 4장 말씀입니다. 내일은 골로새서가 아니라 호세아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써 골로새서 마지막 장입니다. 골로새서 4장. 같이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하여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내 사정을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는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헬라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룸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깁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골로새를 마무리함에 있어서 우리는 바울의 어떤 그의 삶에 있어서의 어떠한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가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마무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몇 가지, 특별히 4장 1절은 얘기한다면 위에 앞에 절하고 마치 그 종들에게 사람에게 대하듯 하지 말고 주께 대하듯 하라라고 얘기하면서 상전 역시도 그 사람들을 대할 때, 하인들을 대할 때, 종들을 대할 때 너희들 역시도 하나님의 종임을 기억하라 라고 하면서 역지사지 얘기를 합니다. 4장 2절에서부터 시작되는 부분은 사실 성도 생활하면 성도로서 어떻게 생활하는 것이 옳은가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신앙생활의 첫째는 기도입니다. 기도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다 했어요.
프란시스라는 그 성자가 있습니다. 그의 기도는 굉장히 단순했다고 그래요. 너무 단순해서 그게 기도일까 싶었는데 그는 늘 언제나 하나님과 기도에 깨어 있었고 기도에 <coughs> 놀라운 증인으로 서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는 딱 한마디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떤 기도냐면 그 친구가 그 옆에서 보니까 그가 기도하는데 오 나의 주님이시여 이렇게 기도하는데 눈물이 주르르 흐르더라는 겁니다. 또 그는 또 다음에 또 무슨 기도하나 자세히 들어봤더니 또 나의 주님이시여 라고 하는데 그 기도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가 너무 깊으면 기도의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통하는, 그러니까 생각만 해도 마음이 벅차오르고 그 주님만 생각해도, 그래서 우리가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만 생각해도 이 마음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을까라는 기도가 있듯이, 우리는 정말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도는 가장 중요한 호흡이요 또한 중요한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사실은 참 뭐 지금도 그렇지만 늘 언제나 그 교회를 생각하면서 또 그리고 저희 자신을 생각하면서 많이 이렇게 그 염려할 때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여러 가지 많은 염려들을 할 텐데 그 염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며칠 전에 그 수일 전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빌립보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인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는 그 말씀이었었어요. 그 말씀을 받고 얼마나 마음에 갈등이 되었는지 몰라요. 염려하지 말라니, 당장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방법이 없는데 라는 어떤 그런 염려였는데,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유가 있을 거라고, 뭐 분명한 이유가 있죠. 염려하지 말라는 거, 염려해서 문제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염려야말로 정말 가장 어리석은 일 중에 하나라는 걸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그 말씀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염려 안 했어요. 왜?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다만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 너희 모든 구할 것을, 너희 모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랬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렇죠. 하나님이 열면 열 것이고 하나님이 닫으면 닫을 겁니다. 물론 이 기도는 저의 일생 가운데 아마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저를 이끌어갈, 염려에서 저를 탈출시킬 귀한 말씀으로 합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이런 말씀인데, 이러한 우리 각자의 상황 상황에 맞는 말씀은 무엇을 통해 얻어지느냐? 기도를 통해 얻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어라. 그러니까 기도해야 될 첫째 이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3절에 보니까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 전도는 역시 기도 사역이라는 거예요. 기도가 먼저 앞서고 그 다음에 전도가 들어가야 되지, 무조건 전도부터 시작한다면 괜히 힘만 들고 괜히 두려움만, 수치스러움만 우리 마음속에 증폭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사탄이 제일 두려워하는 건 뭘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또한 두 번째 기도해야 될 이유는 있잖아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말을 3, 6절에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기도해야 될 이유는 또 하나 뭐냐면 말을 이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인격, 아무리 좋은 생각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표현되는 것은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 말이 그 아무리 좋은 인격을 나타내는 말이어야 되고 좋은 생각을 나타내는 기발함, 또 적절함이 돼야 되는데, 바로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얘기하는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소금이 들어가지 않으면 음식 맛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말이 전체 국면에서 볼 때 정말 이 말이 딱 들어가면서 야, 정말 정말 그 상황 맞네 라고 그런 말을 하려면 어떻게 돼? 늘 기도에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 역시도 제가 말을 많이 하는 목사다 보니까 말실수를 많이 해요. 기도에 깨어있지 않으면은 정말 끊임없이 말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속에서 막 그 열이 나고 속에서 막 참을 수 없는 그런 어떤 그런 상황들을 대할 때 그때 정말 기도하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바쁠수록 기도하고 급할수록 더 기도해야 되고 또 문제가 있을수록 기도해야 되고 문제가 없을 때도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기도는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어떤 코이노니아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7절 보니까 두기고가 내 사정을 너에게 알려주리니 그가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8절에 내가 그를 특별히 너에게 보낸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아, 신앙생활 혼자 해도 되는데 뭘 코이노니아가 필요합니까? 아니요. 믿음이라는 건 있잖아요. 개인적인 것, 각자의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공동체적인 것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천하의 바울 역시도 여기서 보니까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본인도 여기서 위로를 받는다는 거예요. 위로. 위로라는 말은 사실 우리가 얘기할 때 통증을 완화시킨다, 진통제라는 그 언어의 어원이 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상처나 아픔이 있을 때 위로받는 건 누구예요? 바로 내 이웃, 내 신앙에 같이 함께한. 그러니까 그를 통해서 위로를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무엇보다도 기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수 있으면 아직 문제가 끝난 것은 아니에요. 기도할 수 있음으로 감사하고 기도의 자리에 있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도는 당연한 것이겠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말을 잘해야 된다. 그러니까 말을 잘하려면 이 아침에 여러분이 기도해야 돼요. 또 말을 듣고 우리의 신앙에 위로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신앙의 눈이 열려야 되거든요. 그 눈이 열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코이노니아에 힘써야 돼요. 아, 저 사람을 보니 내가 간 길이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내가 설사 믿음과 확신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나 혼자 갈 때는 가끔 두려움이, 이걸 과연 내가 제대로 가는 것인가. 그런데 바로 내 주위에 있는 나와 신앙생활을 같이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저 사람도 가는 거 보니까 내가 가는 길이 옳구나 확신되고, 또 그 사람에겐 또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이 위로를 받는다는 겁니다. 바로 그 위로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골로새서를 마칩니다. 사랑 우리 성령의 성도들 기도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말을 함에 있어서 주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우리의 신앙생활이 홀로가 아닌 모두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믿음이 더욱더 신실해지고 더 성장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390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4절. 이 세상이 멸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